미쳤네. 문 열으려고 해. 미쳤다. 오늘 해볼 게임은 The Apartment Next Door, 아파트 옆집이라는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옆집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한 여성의 나인원원 신고를 받고 브이에이치에스 카메라만 들고 혼자 현장을 수색하는 경찰관 이야기라고 하네요. 해봅시다. No game. 두둥. 굉장히 안 무서워 보이고요. 신고하는 건가?
nine one one, what's your emergency? Hi, I just wanted to report some strange noises I've been hearing in the apartment next to me.
나인원원, what's your emergency? 와, 소리가 너무 작아.
Uh, four three six, I think it is.
뭐라는 거야? 아, 뭐 아파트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가지고요.
Uh, I'm just kind of concerned about it.
아, 여기 좀 와주시겠어요?
All right, I'll send someone over to check it out.
예, 알겠습니다.
Okay, thank you.
확인해 볼게요.
Bye.
아, 고맙습니다. 음, 비디오 카메라 촬영하는 걸 들고 가는 거요? 삼십오. 어, 여기가 끝인데? 어, 여기네. 사백삼십육. 호이, 호이, 호이. 계세요. F를 누르면 flashlight가 켜지고요. 헉, 분위기 뭐야? 계십니까? 신고받고 왔습니다. 집주인분. 잠겨있고요. 평범한데? 어, 뭐 담배, 술, 티비. 어, 잠겨있어. 아, 근데 잠겨있는 소리가 왜 저렇게 무서운 게 아니고 좀. 뭔 소리야? 문 열렸나봐. 여기에요? 어, 씨, 침실이네. 어, 근데 여기 왜 누가 문 열었어? 아무도 없는데? 이거 뭐야? 더 타임즈. 어, 여성, 스물세 살 여성 실종신고. 지난 두 달 동안 네 건이 있었대요. 지난 몇 주 동안 인디애나주의 바흐빌이라는 작은 마을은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연관된 다수의 실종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현재 경찰은 범인 검거에 공을 들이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또한 어떤 종류의 관련 정보를 가진 주민들에게 가장 가까운 경찰서에 신고할 것을 요구합니다. 라네요. 여성들이 실종이 됐대요. 전화가 울리니까 받아봅시다.
Get out. He's coming. 그가 오고 있어. 어, 못 봤다. You don't have much time. Much time. 아, 여기에서 나가래. 숨으라고? 미친. 미친. 쉿. 나 안 나가죠. 조졌어. 나 안 나가지. 어떡하나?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됐어요? 어, 갔다, 갔다, 갔다. 어, 갔어, 갔어. Nice. 어, 문 닫고 갔어, 왜. 나 나가면 돼, 이제? 헉, 잠겼어, 젠장. 계세요. 이거 문 왜 열렸을까? 아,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어? 나는 열쇠를 숨겼다. 부엌 선반 위에? 부엌 선반 위에. 숨겨놨다? 숨겨놓은 건가? 이건가? 아! 이거다! 이거지? Nice. Nice, nice, nice. 나가자. 아, 이거 문 열면 있는 거 아니겠지? 열쇠 왜 안 사져? 어? 서랍 열쇠인가 보네. 이거? 그렇구나. 이건 뭐야? 무슨 사진이 하나 있는데 창문? 창문 사진인 것 같아요. 아니면 그림 사진인가요? 아, 그림이군요. 그림이네요. 이거구나. 이거네. 여기에서 오, 대박. 헉, 무슨 소리야? 미쳤어. 어디 열리는 소리 났어. 오, 미쳤네? 어디야? 어! 아, 잠겼. 쉿.
미쳤네. 문 열으려고 해. 미쳤다. 뭐야, 아무도 없잖아. 어떻게 된 거야? 나 무서워. 여기가 열렸구나. 헉! 여기다가 사람들을 가둬놨었나봐. 어머, 미친. 어, 미쳤다. 살아있어. 살아있어요. 선생님, 괜찮아요? 제가 풀어줄게요. 그 칼을 가지고 와서 이거 풀어줘야겠다. 엄마, 미친. 너가 아니었구나. 살아있는 게 아니었구나. 망치. 일단 망치를 얻었습니다. 망치로 뭘 해야 될까요? 그 자식을 뚝배기 깨버리면 되나요? 이제? 그럼 되나요? 와, 여기 서 있는 거 봐. 그림자 보이지? 와, 뭐야, 왜 그림자만 있어? 아! 아무도 없었네? 아, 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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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왜 그래? 왜, 무슨 일이야? 나 뭐 보지도 못했어요. 왜 그래요? 진짜. 오, 비디오 테이프. 이제 티비에다 보는 거구나. 대박. 가보자. 어, 집에 들어왔는데, 아, 이 집주인이 찍은 건가?
음, 이걸 발견했어. 어? 사람 몸 안에 열쇠가 있어요. 아! 어머, 시체 몸 안에 열쇠 있어. 그럼 칼을 챙겨야겠구만. 엄마 미쳤다. 미안해요. 저 나가야 돼요. 미안해요. Sorry. 어, 챙겼어. 와, 진짜. 저 나가도 돼요? 저 제가 잘못한 거 아니잖아요. 빨리 나가자. Nice! 미쳤다. 야, 갑자기 걔 나오는 거 아니겠지? 야, 살인마 나오는 거 아니죠? 경찰. 아! 잠깐만! 아, 개 느려, 미친! 빨리 뛰어! Nice? 오케이. 여기서 마칠게요. 끝!